아니, 저거 자다 일어났는데 언니가 말해서 책상 갖다 놔줬어요. 언니. 아니, 저희 지금까지 여기서 했었거든요. 책상이 있는데도 도무지 공부가 안 돼서 마트 다녀오려고요.
나중에 뭔가 보지 않을까 싶어서 패드는 못, 들, 못 두고 왔다. 이렇게 늘 미련해, 공부도 안 하면서.
서리와.
야, 나 너 로투스 좋아해? 나 로투스 진짜 좋아해. 근데 원래 라면도 잘 안 먹거든, 하- 한국에서 살찔까 봐.
응.
근데 가끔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
맞아. 나도 라면 자주는 안 먹어. 라면은. 맛있어? 역시.
가보자구. 근데 밤새는 거 가능? 언니, 아, 내가 아침에 한 눈 뜨면 언니 여기서 자고 있을 것 같은데.
아침 운동을 오늘 안 갔다 왔더니 붓기가 그대로 있네. 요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요거 외항사 승준생 분들이나 승무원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데요. 새빨강색입니다. 에스쁘아 에펠이라는 색이래요. 립스틱으로만 있었는데 립스틱이 너무 잘 지워서 사온 거거든요. 근데 완전 good. 짠! 추천합니다. 이렇게 살짝 세미 매트? 근데 절대 절대 뻑뻑하게 안 발려요. 진짜 부드럽게 무스처럼 발리고 요런 빨간색입니다. 그럼 전 출근하기 전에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남아서 복습 조금 하다가 가보겠습니다. 바이.
음, 음. 풍부한 맛이 나.
중국 당면 넣은 돼지 자른 김치찌개 먹고 싶어.
음, 그런 말 하지 마.
어제 첫 시험을 봤고요. 오늘도 시험이 있습니다. 너무 빨라, 걸음이.
저 정도면.
와, 첫 맥도날드. I'm so excited.
음,
귀엽다.
Wow. I'm genius.
I didn't get any certificate, any document from the. Am I working? I'm 저는 병원을 왔는데요. 거의 세네 시간 기본으로 기다려야 되나 봐요. 진짜.
After one year, you can speak Arabic.
Oh, really?
I hope so.
I hope so too.
Yeah, maybe. Congratulations.
Thank you so much.
Now we see you after five years. Okay?
Yes, five years.
Go enjoy your time.
Thank you.
God bless you.
See you after five years.
Bye. Yeah, sure. Anytime.
Bye.
에스피에프 삼십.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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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쓸 때마다 흔들어서 써야 돼. 조금 끈적하긴 하. 여기 큰 데 가면 이쁜 거 더 많아.
응. 아, 아, 나 이 컵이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귀엽죠? 진짜 알록달록해.
내 엉덩이 알록달록.
여러분, 여기도 파이의 요거트가 있답니다. 근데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이거, 이거 한국에서 유명하잖아요, 그죠? 집 구하고 먹어봐야겠다. 헐, 여기 많다, 컵라면.
스리라차 누들스.
진짜 시끄럽다.
야, 그래도 너 한 이 주 있으면 끝나네.
삼 주. 씨엑스. 시그니처 버거, mushroom beef? 너무 맛있으면 어떡해?
Signature smoky 비비큐. 나 잘하지?
응. 이거 맛있다.
알았어.
응.
이거 정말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다.
이것도 좀 더 빨리 먹어봐. 그러면은 비행기가 착륙 못하고 계속 빙빙 돌거든?
야, 근데 흐린 게 안 보인다.
빙빙 돌다가 안 되면은 다른 공항으로 내려.
아,
그 정도야.
여러분, 지금 사막 모래, 모래먼지?
응.
때문에 진짜 뿌연데 지금 카메라에 너무, 너무.
Sandstorm.
저는 내일 시험 있어서 이제 다시 호텔을 가서 공부를 해보려고요. 내일 시험이 두 개나 있거든요. 오늘 오프인데 빡셌고 또 육 일 동안 수업을 오지게 들어야 됩니다. 방 안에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영상 찍을 만한 그런 데는 아닌 것 같아요. 공부할 만한 장소도 아닙니다. 너무 어두워요. 아, 오늘 진짜 아까 그 친구 만나서 그 병원 근처 몰에 있다가도 은행에서 이제 저희 사인을 받으러 방문을 한다고 하셨어요, 호텔에. 근데 저는 그게 내일인 줄 알고 있었고 내일이라고 생각해서 친구 만나서 딱 밥을 먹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내 사인, 제 사인만 받으면 된다고. 그래서 밥 먹다 말고 택시 타고 삼십 분 걸려서 호텔 왔다가 삼십 초 만에 사인하고 친구 기다리니까 다시 삼십 분 택시 타고 가서 몰에 있다가 이제 로비에서 지금 공부를 하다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저만 Emirates 아이디도 다들 받았는데 저 못 받아가지고 오늘 받은 건데 하, 이거 받는데도 되게 우여곡절이 심했습니다. uae Emirates 아이디 카드를 오늘 드디어 받았고요. 그날 시험이 떨어지면은 그 다음 날로 미뤄지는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삼 일 연속 따다다 있기 때문에 내일 떨어지면 모레 시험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절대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제 곧 이제 은행 계좌도 나왔고 카드도 곧 나올 것 같고 아무튼 와서 어영부영이지만 이래저래 잘 지내고 있고 저는 오늘도 마저 공부를 하다가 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 오늘 시험이 삼 일 연속 있던 게 끝났습니다.
근데 원래 이런 이게 없었는데 오늘 블루베리 그래놀라 요거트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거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트 너무 먹고 싶었는데. 트레이닝 어떠세요?
재밌어요.
그치? 아니야? <laughs> 그냥 한 말이야?
재밌어? 아, 재밌어.
나중에 다 그리울 거야, 우리.
음.
언니, 우리 비행 안 겹치면 한 달에 한 번 보기도 힘들 텐데. 가 아니라, 가 아니라.
너나 한 달에 한 번만 볼 거야.
<laughs> 말을 잘못했어.
바나나. 하나도 안 달고 그냥 감자칩 같은 소금맛 맛나요. 응급처치 같은 거 First aid라고 하는데 이거 실습 같은 수업했어요. 진짜 어떤 상황에서도 승객들을 다 구해내겠다는 그런 사명감을 늘 가지면서 요즘 트레이닝을 받고 있습니다.
와, 진짜 조그매.
Sir, what is this? <laughs> Ah, really? 아.
오늘은 항공기 투어를 갑니다. 저희는 기종이 딱 두 개 있거든요. 에어버스 기종이 딱 두 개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회사가 들렀다가 항공기 견학하러 갈 것 같습니다. 원래 오늘 밥 먹고 헬스장 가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서 여기 집에서 홈트했어요. 여러분, 저 피부 진짜 괜찮아졌죠? 그때 여, 여기 와서 첫 주차 영상 때 여기 진짜 다 싹 뒤집어졌잖아요. 근데 지금 좀 대부분 다 가라앉았고 여기 큰 거 난 거 흉터? 자국만 요렇게 요렇게 남아있어요.
저희 처음으로 공항 가는 셔틀 탔어요. This is our first time.
나도 나도 출연해야겠다. 나도 출연해야겠다.
나 근데 여기 앉을 수 없는데?
어떠세요, 다들?
설레요.
예.